안녕하세요. AMPM global 정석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신제품 검색 광고 기초 프로세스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신제품 검색 광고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와 입찰 방법, 그리고 소재 등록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들 신제품 검색 광고가 어떤 광고인지 알고 계시나요? 말 그대로 자사의 신제품을 광고하는 모바일 전용 상품인데요. 관련 키워드 검색 시 통합 검색 최상단에 노출되며 최대 2개의 브랜드가 균등하게 노출되는 방식의 광고 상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제품이기 때문에 출시한 지 180일 이내 상품으로만 집행이 가능하다는 점 인지 부탁드리고, 다들 어떤 목적을 갖고 신제품 검색 광고를 진행하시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단순히 자사의 신제품을 홍보하는 목적도 있을 것이고, 키워드 검색 광고인 CPC로 진행을 했을 때 생각보다 높은 입찰가로 부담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최상단에 노출되기 때문에 당연히 트래픽은 많이 받을 수 있겠지만 제품에 대한 정보가 충분히 깔려 있지 않으면 전환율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집행 전 꼭 제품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충분히 깔아 놓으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신제품 검색 광고 프로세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간단하게 스케줄을 말씀드리면, 신제품 검색 광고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총 7일 노출되며 입찰 방식은 노출일 기준으로 3주 전인 화요일부터 정기 입찰이 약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되고 있으며, 1차 낙찰 결과는 차주 화요일에 결과가 나옵니다. 이때 입찰되신 분들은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하지만 입찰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약 일주일 동안 다시 재입찰을 진행하게 되죠. 재입찰은 6일 동안 진행이 되며 낙찰 여부는 차주 화요일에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 노출 시작 전까지 키워드 확인 및 소재 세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프로세스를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는 입찰 구좌 확인입니다. 신제품 검색 광고는 하나의 키워드가 아닌 하나의 카테고리를 잡고 진행한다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확인은 NOSP 로그인을 하신 뒤 광고 관리 그리고 신제품 검색 입찰 현황을 들어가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상품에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한 뒤 입찰 구좌 조회하기를 클릭해 보시면 전체적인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꼭 확인해야 하는 것은 최근 낙찰가와 최저 입찰가입니다. 최저 입찰가는 말 그대로 네이버에서 지정한 최소 입찰가라고 봐주시면 되고, 최근 낙찰가는 가장 최근에 결과 발표된 낙찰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찰 경쟁이 심하지 않은 카테고리는 최저 입찰가와 최근 낙찰가의 금액 차이가 심하지 않을 것이며, 반대로 경쟁이 심한 카테고리는 금액의 차이가 클 것입니다. 카테고리 경쟁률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평균적으로 최근 낙찰 금액의 5% 그리고 많으면 10% 정도의 금액을 올려 입찰 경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단 여기서 본인의 입찰 금액으로 낙찰되는 것이 아닌 낙찰된 두 개의 브랜드 중 2위 낙찰 금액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입찰 금액을 정한 뒤에 입찰 등록을 클릭하게 되면 처음으로 광고주 및 브랜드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등록하신 광고주 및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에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상단 카테고리에 고객사 관리를 들어가신 뒤 신규 등록을 하시면 빠르게 처리가 되실 겁니다. 그 후 입찰가를 넣으시고 재입찰 여부를 체크한 뒤 저장을 눌러주시면 입찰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입찰 기간 중에는 입찰가, 재입찰 여부, 이메일 주소 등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찰 구좌 조회 및 입찰이 끝났으면 남은 프로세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일주일 동안 진행된 정기 입찰이 끝나면 바로 결과가 나오는데요. 결과는 NOSP에 로그인한 뒤 광고관리, 신제품 검색 관리에 들어가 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낙찰 결과 확인 후 낙찰이 되셨다면 이제 구매 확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구매 확정 방법은 자신의 캠페인을 선택한 뒤 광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왼쪽 카테고리에 검색 광고 클릭 후 원하는 계약을 선택한 뒤 선택 광고 등록 설정을 클릭하면 계약이 완료됩니다. 꼭 낙찰일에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두계약에 낙찰 포기를 해야 할 경우에는 오른쪽 상단에 낙찰 포기를 클릭하시면 낙찰이 포기가 되고, 낙찰일 24시까지 구매 확정을 하지 않을 시 자동적으로 낙찰이 포기가 됩니다. 계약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키워드 및 소재 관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을 했던 캠페인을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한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신제품 검색 광고는 카테고리에 맞는 키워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키워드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단 진행하고자 하는 상품에 적합하지 않는 키워드가 있다면 off 처리는 할 수 있습니다. 소재 등록 전 소재 제작 가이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신제품 소재는 업종에 맞는 문구로 노출되며 출시일은 노출일 기준 180일 이내 상품만 등록이 가능하다는 점 꼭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메인 이미지는 텍스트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이미지로만 가능하며 한 장 또는 최대 3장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서브링크는 최대 6자까지 등록이 가능하며 서브링크 2개 중 하나는 신제품 리뷰 혹은 상세 보기를 필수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또한 타 제품을 소개하거나 타 제품으로 랜딩 불가한다는 점도 꼭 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재를 사용하실지 생각하셨다면 소재 등록 버튼을 클릭하신 뒤 내용에 맞는 이미지, 텍스트를 넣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기존에 검수 통과된 소재를 불러오기 활용도 가능하며 기존의 소재를 불러온 뒤 수정 없이 저장을 할 경우 자동적으로 검수가 통과되며 이전에 집행하던 소재 그대로 연장하여 집행 시 편리하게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 있다면 소재를 불러오기 할 경우에 출시일 변경은 불가능하다는 점 인지 부탁드립니다. 소재까지 등록을 완료하셨다면 신제품 검색 광고 준비는 모두 끝났고 노출 기간 내에 정상적으로 라이브가 진행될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그리고 연락을 주시면 더욱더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